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파파플랜트 강정수 대표입니다. 어, 아이를 키우는 아빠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엘지화학에서 약 십이 년간 연구원으로 재직해서 어, 엔지니어라고 할 수 있겠죠. 예. 예, 미세먼지와 관련된 제품입니다. 파파블루는 미세먼지를 필터링해서 집안에 깨끗한 공기를 넣어주고요. 실내에 오염된 공기를 밖으로 배출해주는 환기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미세먼지 때문에 환기를 못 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, 특히 어린 아이를 데리고 계신 학부모분들은 파파블루를 설치하시면 좀 더 편한 마음으로 자녀와 함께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. 아빠가 보여주고 싶은 파란 하늘, 그런 의미로 파파블루라고 짓게 되었습니다. 중국에 한 몇 년 정도 출장을 자주 다녔었는데요. 어, 제일 심할 때 갔을 때는 그 건너편, 길 건너편 신호등이 안 보이는 정도만이 아니라 내가 서 있는 이 횡단보도 바로 옆에 있는 신호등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먼지가 가득 찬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봤을 때, 아, 이 먼지 문제가 점점 또 심각해지지 않겠는가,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. 퇴근하고 집에 갔는데 어, 미세먼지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환기를 못한 적이 있습니다. 근데 먼지 때문에 창문을 열 수도 없고, 그렇다고 열자니 또 먼지가 들어오고 하니까 계속 그냥 창문을 닫아놓고 공기청정기만 가동을 했었는데요. 좀 마음이 아팠던 부분은 그 저희 아이들이 그 답답한 공기가 꽉 찬 실내에서 계속 그렇게 생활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 좀 너무 마음이 아팠고요. 환기를 못 하시고 실내에서만 공기청정기를 틀어놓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, 그런 경우에 보면은 어, 한 하루 정도만 지나도 이산화탄소라든지 라돈이라든지 포름알데히드라든지 이런 오염물질들이 가득 차서 외려 더 건강에 더 해롭게 됩니다. 아, 제 아내의 걱정이 제 나날이 좀 깊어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직접 개발 한번 해볼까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파파블루는 자연 대류를 좀 이용한 방식의 제품입니다. 그래서 아래쪽에서는 먼지 없는 깨끗한 바람이 들어오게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천장 쪽에서는 그 바깥쪽으로 오염된 물질을 배출하게 되는데요. 파파블루는 같은 방향으로 기류를 형성하기 때문에 적은 에너지로도 어, 더 효율적으로 환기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. 어, 파파블루는 어, 어린 자녀가 있는 경우, 그 연로하신 그 부모님이 계신다거나 그 학교나 유치원, 어린이집 같은 그런 곳에도 굉장히 유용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특히나 호흡기가 좀 불편하신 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지금은 제 아내가 집에서 마음 편하게 환기를 할 수 있다고 하면서 어, 굉장히 어, 좋아하고 있, 있는데 좀 마음이 좀 뿌듯해지고 어, 보람도 느끼고 그렇습니다.